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요양보호사 매년 건강검진 무료로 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방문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담당하고 있는 어르신들을 잘 케어하기 위해서 매년 건강검진을 필수로 하여야 합니다. 이유는 돌보는 사람의 건강이 좋아야 요양등급을 받은 어르신들을 잘 보살펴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요양보호사의 건강관리도 못하면서 아픈 어르신을 돌볼 수는 없겠지요. 그래서 기본적인 검진 내용은 신체 계측 검사, 피검사, 소변검사, 흉부촬영 네 가지 영역의 기본 검진을 하고 그 결과를 매년 센터에 제출하여야 합니다. 그런데 국가건강검진은 이 년마다 전 국민이 국가검진을 하는데 사이연도에 요양보호사들이 본인의 비용을 들여서 하고 있는 경우를 봅니다. 매달 육십 시간 이상 근무하시는 요양보호사는 건보에서 건강검진 기본검사를 무료로 할 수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소속 센터에서 사업장 건강검진 대상자 추가 신청서를 작성하여 건보에 제출 신청하여야 합니다. 기관에서는 반드시 건강검진을 매년 무료로 할 수 있도록 대상자 추가 관리를 해주어야 합니다. 만약 가족요양 육십 시간 미만으로 근무하게 되면 사이연도에는 보건소를 이용하거나 채용신체검사를 유료로 하여야 합니다. 아픈 어르신을 돌보는 요양보호사의 건강을 먼저 확인하고 서비스 들어갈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. 그래서 매년 건강보험공단에서는 요양보호사의 건강검진 확인을 하도록 기관에 책임을 주었습니다. 기관의 삼 년마다 평가 기준에 있는 항목의 점수 때문이 아니라 요양보호사가 스스로 자신의 건강을 먼저 관리하고 몸과 마음이 불편하신 어르신을 잘 돌볼 수 있도록 하기를 바랍니다.